안녕하세요. 달빛 영혼입니다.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 화가 치밀어 오를 때가 있습니다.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다는 서운함, 억울하게 오해받는 순간의 분노, 때로는 사소한 일에도 불쑥 화가 나는 경험. 아마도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감정일 것입니다. 분노는 불과 같아서 한순간에 모든 것을 집어삼키고 우리 자신마저 태워버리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불같은 화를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오늘 달빛 영혼에서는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 화가 올라올 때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편안하게 들으시면서 마음의 평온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탐, 진, 치 삼독 중 하나로 보셨습니다. 이 삼독은 깨달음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며 그 중에서도 분노는 우리 자신과 타인을 해치고 오랫동안 쌓아온 선업마저 한순간에 파괴할 수 있는 무서운 독이라고 하셨습니다. 달라이 라마 스님께서는 일천겁 동안 쌓아 올린 보시와 부처님께 올린 공양 등 어떤 선행이라도 단 한 번의 화로 모두 무너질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분노는 우리 삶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분노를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과연 불같은 화를 잠재울 지혜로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화가 날 때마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마다 제 입에서는 거친 말이 튀어나오고 상대방의 마음을 찌르는 말로 되갚아주게 됩니다. 말을 내뱉을 때는 잠시 시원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후회가 따라옵니다. 그 후회는 제 마음을 더 무겁게 짓누릅니다. 왜 저는 화를 다스리지 못하고 말로만 죄를 짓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말은 칼과 같으니 화를 다스리지 못한 입은 칼을 휘두르는 것과 같아 상대도 다치고 그대 또한 다치느니라. 침묵은 칼집과 같아서 그 칼이 더 이상 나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힘이니라. 칼을 휘두르는 이는 언젠가 자기 몸에도 상처를 입게 되지만 칼을 칼집에 넣어두는 이는 그 상처에서 벗어나게 되느니라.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속삭였습니다. 그러나 스승님, 제가 말하지 않고 참고 있으면 그 화는 제 안에 쌓여 결국은 병이 되지 않습니까? 억눌린 화는 독이 된다는데 저는 그 말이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히 호흡을 고른 뒤 말씀하셨습니다.
억누르는 것과 다스리는 것은 다르니라. 억누름은 마음을 더 무겁게 하지만 침묵으로 바라봄은 마음을 맑게 하느니라. 진정한 침묵은 단순히 입을 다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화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화가 바람처럼 흘러가도록 두는 것이니라. 그대가 분노를 억누르면 그것은 독이 되지만 분노를 바라보며 침묵하면 그것은 구름처럼 흩어지느니라. 말을 내뱉으면 업이 되고 침묵하면 그 업은 끊기느니라. 이것이 바로 침묵이 업을 끊는 칼인 이유니라. 제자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스승님, 저는 그동안 참는 것과 다스리는 것을 구별하지 못했습니다. 억눌린 침묵은 오히려 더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이제 알겠습니다. 진정한 침묵은 억누름이 아니라 고요히 바라봄이라는 것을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어깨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그렇다. 침묵은 바보의 무기가 아니라 지혜의 검이니라. 그대가 침묵을 지키면 그대의 입에서 업이 자라지 않고 그대의 마음에 고요가 머물게 되느니라. 화는 바람처럼 지나가고 고요는 산처럼 남으리라. 그러니 침묵으로써 그대의 마음을 지키고 침묵으로써 그대의 업을 끊어내라. 그날 밤 제자는 홀로 앉아 조용히 호흡을 바라보았습니다. 화가 일어날 때마다 그 불길을 붙잡지 않고 흘려보내려 했습니다. 입을 다무니 마음이 고요해졌고 말을 줄이자 마음속에서 작은 평화가 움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말하지 않음이 결코 패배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켜내는 가장 큰 승리라는 것을요. 이처럼 분노를 다스리는 첫 번째 지혜는 바로 침묵과 바라봄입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즉시 반응하기보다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노를 억누르려 하지 말고 마치 구름이 흘러가듯 그 감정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 침묵과 바라봄의 순간은 격렬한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패가 되어줍니다. 세상에서 가장 다스리기 어려운 것은 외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세상과 싸우려 하고 타인과 맞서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가르치셨습니다. 진정한 싸움은 밖이 아니라 안에서 이루어진다. 그 싸움에서 이기는 자가 참된 승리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날 제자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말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느낍니다.
화가 나도 침묵하려 애쓰고 억울해도 다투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그런데 가끔은 제 마음이 공허해지고 정말 이 길이 옳은 것인지 의문이 생깁니다. 침묵이 단지 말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저 소극적인 태도에 불과한 것 아닙니까? 부처님께서 고요히 앉아 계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침묵이란 단지 입술을 다무는 것이 아니니라. 침묵은 곧 수행이며 고요 속에서 자기 마음을 닦는 일이니라. 말을 줄이면 생각이 고요해지고 고요 속에서 마음의 때가 씻겨나가느니라. 그대가 침묵할 때 세상의 소음은 멀어지고 내면의 자비가 더 깊이 드러나느니라. 제자는 눈을 크게 뜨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침묵은 단순한 참음이 아니라 제 마음을 맑히는 연습이라는 뜻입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침묵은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지혜로 돌보는 수행이니라. 그대가 침묵할 때 분노는 더 이상 자라지 못하고 그 침묵이 자비로 변하여 세상에 흘러가느니라. 입으로 지은 업은 바로 멈추고 마음으로 닦은 고요는 곧 복이 되느니라. 이것이 바로 침묵이 곧 복이라는 이치이니라. 제자는 한참 동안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침묵은 단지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내 마음을 닦아가는 적극적인 수행이라는 것을요. 그날 이후 제자는 매일 아침마다 짧게라도 앉아 숨소리에 귀 기울이며 침묵을 지켰습니다. 세상이 떠드는 소리가 들려와도 자신을 욕하는 목소리가 귀를 스쳐가도 그는 그 소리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답하지 않음으로써 스스로의 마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침묵은 곧 자기 자신을 가꾸는 수행이었음을요. 말을 줄일수록 내면의 자비는 더 넓어지고 고요는 깊어져서 결국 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요. 분노를 다스리는 두 번째 지혜는 바로 고요 속에서 마음을 닦는 수행입니다. 분노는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평온을 깨뜨립니다. 하지만 침묵과 명상을 통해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면 분노의 파고가 잠잠해지고 내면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호흡 명상, 마음챙김 명상 등은 분노를 조절하고 정서적 안정을 찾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꾸준한 명상은 정서와 행동을 조절하는 뇌 영역을 활성화하여 분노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언제나 말이 오가며 다툼이 싹트곤 합니다.
친한 사이일수록, 가족일수록 더 쉽게 말이 험해지고 상처가 깊어집니다. 내가 너를 잘 아니까? 이런 말쯤은 해도 괜찮다는 생각 속에서 우리는 무심히 내뱉은 말로 상대의 마음을 찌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순간의 침묵은 백 번의 말보다 관계를 오래 지키느니라. 다투는 말은 업을 불러오고 침묵은 복을 불러오느니라. 제자가 다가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가까운 이들과 말다툼을 자주 합니다. 의도는 나쁘지 않았는데 제 말이 그들의 마음에 상처가 되었다 합니다. 또 어떤 때는 그들의 말에 제가 상처받아 화를 내고는 결국 관계가 멀어지곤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다툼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가까운 인연일수록 말이 상처가 되고 멀리 있는 인연일수록 말이 가볍게 흘러가느니라. 그러니 가까운 인연 앞에서는 더욱 침묵을 지켜야 하느니라. 침묵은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지혜이니라. 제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제가 침묵하는 동안 상대가 저를 무시하고 더 함부로 대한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럴 때도 가만히 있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시당한다는 것은 그대의 마음에서 일어난 환영일 뿐, 침묵은 결코 그대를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니니라. 침묵은 관계를 지키는 힘이며 그대가 말하지 않음으로써 상대의 말은 더 이상 불길이 되지 못하느니라. 다툼은 불처럼 번지지만 침묵은 물처럼 그 불을 꺼뜨리느니라. 제자는 잠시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씀을 새겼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지키는 힘이라는 것을요. 내가 말을 줄일 때 상대도 결국 거칠던 마음을 가라앉히게 된다는 것을요. 그날 이후 제자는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달라졌습니다. 다투려는 말이 올라올 때 먼저 입술을 다물고 호흡을 바라보며 마음을 진정시켰습니다. 처음에는 답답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다툼이 크게 번지지 않고 저절로 가라앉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침묵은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지켜내는 힘이라는 것을요. 분노를 다스리는 세 번째 지혜는 바로 관계 속에서 침묵으로 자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을 내뱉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때 침묵을 지키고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자비심을 가지면 관계의 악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움은 미움으로 끝나지 않는다. 사랑으로서만 끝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상대방을 향한 자비심은 분노의 불길을 끄는 가장 강력한 물이 됩니다. 사람의 마음 속에는 늘 불씨가 숨어 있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 억울한 상황 하나가 불씨를 건드리면 그 불길은 삽시간에 타올라 나도 모르게 폭발하곤 합니다. 화를 다스리지 못한 말은 상대의 마음을 태우고 끝내는 나 자신의 복을 갉아먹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불과 같고 침묵은 물과 같으니라. 불은 불로는 끌 수 없고 물로서만 꺼지느니라. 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화가 날 때마다 참지 못하고 말이 튀어나옵니다. 그 순간은 시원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후회만 남습니다. 말로 다툰 뒤에는 마음이 더 쓰라리고 상대도 저를 멀리하게 됩니다. 화를 막으려 했지만 더 큰 화를 불러오는 결과가 됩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제자의 말을 들으시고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불을 불로 끄려 하면 불길은 더 커지느니라. 화를 화로 맞서면 분노는 더 자라나 서로를 태워버리느니라. 그러나 침묵은 물과 같아서 불길을 더 이상 번지지 못하게 하고 차츰 식어서 사라지게 하느니라. 그러니 화 앞에서 침묵하라. 그 침묵이 바로 물이 되어 화를 끄게 되느니라. 제자가 눈을 들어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화가 솟구칠 때 그저 참는 것이 너무 힘듭니다. 참다 보면 속에서 쌓이고 어느 순간 터져 더 큰 불이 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억지로 누르는 것은 바위로 불을 덮는 것과 같아 겉은 잠시 가려지지만 속에서는 더 뜨겁게 타오르느니라. 그러나 침묵 속에서 호흡을 바라보면 그 불길은 서서히 꺼져가느니라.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며 이 화도 잠시일 뿐이다 하고 마음을 놓아보아라. 그 순간 침묵은 억눌림이 아니라 물이 되어 화를 흘려보내느니라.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마음이 잔잔해짐을 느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화에 맞서 말하지 않고 침묵 속에서 호흡을 바라보는 것이 결국 화를 끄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라는 것을요. 그날 이후 제자는 화가 일어날 때마다 눈을 감고 조용히 호흡을 바라보았습니다.
입술을 다무니 불길은 번지지 않았고 침묵 속에서 마음은 물처럼 고요히 흘렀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화라는 불길을 꺼내는 물이었음을요. 분노를 다스리는 네 번째 지혜는 바로 심호흡과 마음 챙김입니다. 분노가 올라올 때는 감정이 격렬해져서 이성적인 판단이 어렵습니다. 이때 심호흡을 통해 잠시 멈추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깊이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이 감정은 잠시 머물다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관찰합니다. 이 과정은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게 돕습니다. 또한 붓다는 분노의 대상을 스승으로 여기고 그로부터 배우려 노력하며 모든 것은 변한다는 무상의 진리를 기억하여 현재의 분노에 집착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관점 전환은 분노의 굴레에서 벗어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침묵을 지킬 때 단지 내 마음만 고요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요는 파도처럼 번져서 주위 사람들의 마음에도 영향을 줍니다. 큰 소리로 다투려는 자 앞에서 내가 침묵하면 그 불길은 더 이상 번지지 않고 서서히 꺼져가듯 내 고요가 상대의 마음까지 잠재우는 물결이 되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침묵은 내 마음을 닦는 수행이자 세상에 자비를 흘려보내는 문이니라. 그대가 침묵할 때 다툼은 멈추고 자비가 확장되느니라. 제자가 어느 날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고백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침묵을 조금씩 배우고 있습니다. 화를 내던 순간에도 입을 다물고 호흡을 바라보니 마음이 한결 차분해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제가 침묵할 때 상대도 금세 말문이 막히고 화가 가라앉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치 제 고요가 상대에게도 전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이 정말 자비의 힘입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자비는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니라. 그대의 눈빛, 그대의 침묵, 그대의 고요한 마음이 곧 자비가 되어 퍼져나가느니라. 침묵은 억눌림이 아니라 상대를 향한 자비의 응시이니라. 그대가 말하지 않음으로써 상대의 분노는 더 이상 커지지 않고 그대의 침묵은 연못의 물결처럼 넓게 퍼져 모두를 적시느니라. 제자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알겠습니다. 침묵이 단지 제 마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위 사람들을 살리는 자비의 길이라는 것을요. 제가 침묵할 때 그 침묵은 고요히 퍼져나가 주위 사람들의 분노를 잠재우고 다툼을 멈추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자비는 반드시 큰 행동이나 많은 말로만 이루어지지 않느니라. 때로는 말하지 않음이 가장 큰 자비이니라. 침묵이란 단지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살리는 길이니라. 그러니 침묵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침묵을 자비로서 확장하라. 그대의 고요가 곧 세상의 평화가 되리라. 분노를 다스리는 마지막 지혜는 바로 자비심을 키우는 것입니다. 분노는 미움과 적대감에서 비롯되지만 자비심은 모든 존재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신과 타인에게 자애로운 마음을 가지려 노력하고 상대방의 아픔을 이해하려 할 때 분노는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미소 명상이나 자애 명상 등은 자비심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결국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평화롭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부처님께서 설법하시던 시절 한 제자가 화와 억울함으로 괴로워하며 찾아온 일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얼굴이 붉게 달아올라 있었고 입술은 떨리며 울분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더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제 험담을 퍼뜨립니다. 제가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하고 제 이름을 욕되게 하니 너무 억울합니다. 저는 그들에게 맞서 싸우고 싶습니다. 이대로는 제 명예도 제 삶도 다 잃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청년을 조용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억울함은 바람과 같아 잡으려 하면 더 커지고 놓아주면 저절로 사라지느니라. 그대가 말로 대응하면 불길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고 침묵하면 그 불길은 스스로 꺼지느니라. 그러나 청년은 여전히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하지만 침묵하면 저는 바보가 되고 맙니다. 사람들이 저를 무시할 것입니다. 정말 침묵이 이 억울함을 막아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다른 이가 버린 불덩이를 손으로 잡겠는가? 그 불은 그대를 태우고 상처를 입히리라. 남이 던진 말은 그대가 붙잡지 않으면 그대의 것이 되지 않느니라. 침묵은 잡지 않는 손과 같아 그 불덩이가 그대에게 닿지 못하게 하느니라. 청년은 그제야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 알겠습니다. 제가 소리를 높이면 그 불은 제 마음을 태우지만 제가 침묵하면 그 불은 제 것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날 이후 청년은 억울한 말을 들을 때마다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침묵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지켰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청년을 더 이상 흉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가 다투지 않고 고요히 있는 모습을 보고 스스로 부끄러워하며 입을 다물었습니다. 침묵은 청년의 억울함을 막아준 것뿐 아니라 그의 인생을 더 지혜롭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침묵하는 순간 그것은 내 마음을 위한 길이자 타인을 살리는 자비의 길이 된다는 것을요. 그는 더 이상 침묵을 수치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침묵이야말로 세상의 자비를 전하는 가장 큰 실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언제나 소란합니다. 거리의 소음, 사람들의 말소리, 그리고 무엇보다 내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생각의 소음이 우리 마음을 시끄럽게 만듭니다. 분노의 말, 억울한 말, 험담의 말. 이 모든 말들이 마음을 흔들고 고요를 앗아갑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침묵은 고요를 낳고 고요는 곧 복이니라. 입을 다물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마음이 고요해지면 복이 머물게 되느니라. 어느 날 제자가 스승 앞에 앉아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침묵할 때 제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도 이 고요가 왜 복이 되는지 알지 못합니다. 고요가 단지 조용함이라면 그것이 어찌 복이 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를 머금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은 돈도 권세도 명예도 아니니라. 가장 귀한 보물은 고요한 마음이니라. 고요한 마음은 탐욕의 파도를 잠재우고 분노의 불길을 식히며 어리석음의 안개를 걷어내느니라. 그 고요가 곧 복이 되어 그대의 삶을 지키느니라. 제자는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씀을 가만히 새겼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침묵이 곧 고요로 이어지고 그 고요가 제 삶을 복으로 감싸주는 것이군요. 제가 침묵을 지킬수록 제 안의 고요가 넓어지고 그 고요가 곧 복이 되어 제 삶에 머물게 되는 것이군요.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고요는 세상의 풍파를 이기는 힘이니라. 고요한 마음은 탐욕이 다가와도 흔들리지 않고 화를 부추기는 이가 있어도 불타지 않으며 어리석은 말이 들려와도 요동하지 않느니라. 결론적으로 화가 올라올 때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침묵과 바라봄으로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을 보호합니다.
둘째, 고요 속에서 마음을 닦는 수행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습니다. 셋째, 관계 속에서 침묵으로 자비를 실천하여 갈등을 완화합니다. 넷째, 심호흡과 마음 챙김으로 격렬한 감정을 가라앉히고 이성적인 판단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존재에게 자비심을 키워 분노를 사랑으로 변화시킵니다. 이 모든 가르침은 분노를 억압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분노의 본질을 이해하고 지혜롭게 다스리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화가 날 때마다 오늘 달빛 영혼에서 들려드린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는 여정에 달빛 영혼이 늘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달빛영혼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